어.
자, Stage 3 파국. 자, 스테이지 3입니다. 일단 합류를 해야지, 얘들.
내 지금 60내 말이고, 어, 노웅이 앞으로 보면
합류를 해야. 합류. Haste. 아! 이동 잘못했네. 아, 이렇게 하면 되지.
노웅이 앞으로 보면 60에 많이 나오고,
Haste.
아, 60가 여기가, 아니, 60내 말이고, 60가 여기가 많이,
이쪽으로 가고. 어쨌든 일단 만나야 되니까 턴 종료.
어, 어.
21. 19. 아, 맞다. 이거 장비 껴야지. 잠깐만. 장비한다. 랄프 장비한다. 장비한다. 세이레이 반지 장비한다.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Haste. 잠깐만요. 잘못 꼈어? 잠깐만. 아, 잘못 꼈구나. 죄송합니다. <laughs> 잘못 꼈네. 하드레저. 하드레저 끼고. 일단 이 정도면 됐지. 일단 애들 합류를 해야 돼. 이렇게. 하나씩 줄여나가야지, 일단. 이야, Critical. Haste. 그 다음에 여기 보자. 힐링 랄프한테 해주고. 레벨 4. 스킬도 배웠네. 턴 종료. Haste.
힐. 리커버리를 배웠구나. 어쨌든 예, 차별 없이 열심히 키워보겠습니다. 하나하나 열심히. 레벨 4. 간다! 필살! 40. 한방이야, 한방. <laughs> 랄프 완전 세. 브라이언 여기 보내주고. 됐다. 턴 종료. 켜난까지는 힘들지 않을까? 호박의 종류. 그리고 이거 입구 쪽 막아야 돼, 이렇게. 여기를 이렇게 막아야 싸우기가 편해. 썬더 프레이 32. 데미지 보소.
꼬부기는 꼬부꼬부님이 천만 팟을 후원하였습니다.
아이고야.
도전 깼네요.
꼬부기는 꼬북꼬북님 천만판 후원 감사합니다. 예, 갓겜 하고 있죠. 감사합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는 시리즈지, 파랜드 택틱스도. 랄프 마무리. 뭐 1 달리면 2편도 아마 달리겠죠, 제가. <laughs> 예, 어쨌든 뭐 1편 엔딩을 봐야지 뭐. 1편 엔딩 보고 50층 그것도 가능하면 하고, 50층 돌파하는 것도 가능하면 하고. 어쨌든 스토리 스포는 하지 맙시다. 예. 스토리 스포는 하지 맙시다. 이게 대부분 아마 많이 해봤을 건데 파랜드 택틱스는 그래도 스토리 스포는 절대 하지 마세요. 혹시나 모르는 분들이 있으니까 혹시나. 랄프가 피가 지금 이렇고 때려주고 그 다음에 haste 걸어주고 그 다음에 힐링 랄프한테 해주고. 아마 지금도 그거 인터넷 쇼핑몰에서 합본 싸게 구할 수 있을걸요? 예, 파랜드 택틱스 1, 2 합본 5,000원도 안 할걸? 5,000원도 안 할걸? 지금도 구할 수 있어요. 예, 쉽게 구할 수 있습니다. 가격 5,000원도 안 할 거야 아마. 그래, 그거 CD가 그때 한참 복사 CD 많았잖아. 워낙에 시대가 워낙에 그때는 복사된 합본이지 다. 그러니까 엄청 싸잖아. 힐. 네, 게임 부록으로도 풀려났었죠. 예. 참 장난 아니었지 그때. Haste. 턴 종료. 야, 도망가는 거 보소 저거. 줄줄이 소세지로 서 있어야 돼 이건. 줄줄이 소세지로 서 있으면 이게 공격을 많이 당하니까 이게 힐을 많이 할 수 있지. 이게 좋은 게 이게 MP는 시간이 지나면 다시 차요. 이거 그냥 MP 없으면 그냥 휴식하면 MP가 다시 차기 때문에 시스템이 이게 좋아. 일단 MP가 다시 차는 게. 랄프가 마무리. 그리고 브라이언 여기 와주고 힐링. 네, 턴마다 이게 차요. 그러니까 좋은 거지. Haste.
Haste. 어쨌든 이게 보조 캐릭, 공격 캐릭을 확실히 정해놔야 돼. 그래야 이게 경험치 올리고, 경험치를 동등하게 올릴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웬만하면 보조 스킬로 경험치 먹는 애들은 그렇게 먹고, 공격으로 먹을 수 있는 애들은 공격으로 먹고. Haste. 그 다음에 힐링. 턴 종료. 어디 보자. 누가 경험치 먹을까? 이렇게 하자. 랄프 죽는 거 아니야? 아, 살았네. 다행이다. <laughs> 야, team kill 데미지 엄청나다, 진짜. <laughs> Team kill 데미지 엄청나. 내게 등을 보이지 마라, 랄프. <laughs> 등을 보이지 마라. 등을 보이면 안 된다. 브라이언한테 등 보이면 큰일 납니다. 예. 턴 종료. 근데 이거 아마 브라이언이 팀 킬 점수까지 먹을 텐데. 내가 기억하기론 그래. 이거 브라이언 이거 팀 킬 하는 것도 경험치 먹던 것 같던데, 기억상으론. 맞는지 모르겠다. 팀 킬도 경험치를 먹었던가? 힐링, Haste. 턴 종료. 여기서 공격하면 레온 죽을 것 같은데. 힐링 못하는구나. 일단은 그럼 때리고 빠져주고 랄프로 마무리해주고 찔러주고.
하드레저. 잠깐만, 유니트 일람. 장비. 브라이언에게 건네준다. 브라이언 하드레저 입히고. 어디 보자. 그리고 haste. 턴 종료. 브라이언으로 마무리하기 전에 일단 힐 해주고. 브라이언 마무리. 레벨 4. Long sword. 아, long sword 여기서 주는구나. 아닌데? Long sword 괜히 샀네, 그러면. 아닌가? 얻어먹은 건가, 내가? 이런 건 다 팔아도 상관없지 않나? 판다. 이런 거 팔아도 상관없지 않나? 팔자, 일단. 잡템. 잡템은 팔아버립시다. 턴 종료. 간다, 브라이언 필살기! 파자우! 한방. 역시 죽창. 역시 죽창이다. 역시 죽창. Haste. 죽창은 누구나 한방이지. 그리고 됐다. 일단 턴 종료.
貴様ら、絶対に生かしておかん。
오! 분위기가 바뀌었어. 이건 어떻게 하냐면 둘러싸야 돼, 일단. 둘러싸서 턴 종료. 한 대. 두 대. 야, 벌써 끝나가네. 큰일 났네. 경험치 좀 먹을랬더니. Haste.
턴 종료. Haste. 얘들은 노가다 가능해. 이제 buff skill이랑 heal 있는 애들은 노가다가 가능해. 턴 종료. 미스. 미스. 일단은 턴 종료. 힐링. 일단 잡을까? 오, 팜 1업만 시키자. 팜 레벨 1업만 시키고 그렇게 하면 되겠다. 팜 레벨 1만 올리고 턴 종료. 턴 종료. 아, 맞다. 얘 haste 쓴 거 깜빡했네. Aid는 뭐지? 아마 이거 경험치 차이는 없을 것 같은데. 잠깐만. Aid는 뭐야? 경험치 차이 없을걸? 차이 있나? 아, 힐링이에요 이게? 아, 몰랐어. 일단 이거 애들 MP만 다 쓰자. MP. 적한테는 heal 못하나? 아쉽다. 적한테 heal할 수 있으면 좋은데. 마시아 레벨 1만 올리고 진행합시다. 아, 맞다. 이거 피 안 차면은 경험치 안 주지. 그냥 잡아야겠다. 잡아버리자. 보스를 너무 갖고 놀면 안 되지.
さあ、早く抜け道に入るんだ。
새길로 들어가자.
国王夫妻以外、主だった者はすべて捕らえましたが、
아,
殺せ。
역시 이 둘이가 흑막이구만. 카이저, 발가.
よろしいのですか。
今より全ての人間に対して宣戦布告をする。燃やし尽くせ。全ての人間を根絶やしにしろ。
上。
<laughs> 발가했다. <laughs>
そんな、父様。
父さん、これからどうしよう。
ひとまずカシムの村まで戻ろう。他に方法もない。
야, 여기도 개판이네. 와.
これは。
そんな。
誰かいないか。カシム、ノーラ、カリン。なんということだ。
父さん！
야, 병사들 있다. 병사들.
貴様らは、村の人々はどうしたのだ。
뭐지?
まさか貴様ら。
부들부들.